안녕하세요. 블랑루즈입니다. 오늘은 파란 눈의 셰프님이 계신 에빗에 다녀왔습니다. 호주 출신 조셉 리저우드 셰프님은 한국 식재료에 반해 서울에 정착해 에빗을 오픈했다고 합니다. 에빗은 한식이라기보단 한국 식재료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해석한 요리들을 선보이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미슐랭 서울에서 원스타를 받았습니다. 에빗을 들어선 순간 장독대와 메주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한국 발효식품에 대한 셰프의 관심과 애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분위기는 딱딱하지 않고 따뜻하고 캐주얼한 분위기였습니다. 저희는 런치에 방문했고 코스는 단일 코스입니다. 역사가 깊은 한국 술을 소개하는 전통주 소믈리에님의 페어링도 있고 와인 페어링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웰컴 드링크가 나옵니다. 발효시킨 단감을 시럽으로 만들고 무화과 잎으로 만든 오일과 스파클링 워터를 부어 만들었습니다. 예상한 것보다 굉장히 새콤달콤했는데요. 향과 맛이 꽤 직선적이라 깜짝 놀랐습니다. 한입 요리가 나왔습니다. 황토 기와장 같은 플레이트가 재미있네요. 당근과 유자로 만든 젤리가 들어간 칩과 함께 그릴에 구운 주키니 호박이 나왔습니다. 호박의 고명은 호박과 홍고추를 잘게 썰어 생선 육수에 pickling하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야채 요리입니다. 제주산 콜라비와 무 당근을 숯불에 버닝하듯이 구워 참나물 퓨레에 버무려 제주산 말고기를 이용한 햄과 직접 채취한 야생화가 올려져 있습니다. 육수는 조개 육수라 합니다. 야채는 매우 아삭하고 발효시킨 퓨레는 새콤합니다. 야채를 씹으니 달콤함도 느껴졌는데요. 전체 요리답게 매우 경쾌합니다. 세 번째 깻잎과 우렁을 사용한 요리입니다. 깻잎에 싼 우렁과 흙을 표현한 흑임자 퓨레 위로 깻잎 소스와 오일을 셰프님이 직접 부어주십니다. 셰프님이 자주 나와서 직접 서브해주시는 모습에 따뜻함과 열정이 느껴져서 저는 매우 좋았습니다. 깻잎이라는 이름에서 왠지 강한 향이 표현될 것 같았는데 깻잎 소스는 한입 요리와 야채 요리에서 강하게 식욕을 자극했던 부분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부드러운 우렁과 은은한 소스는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네 번째 생선 요리입니다. 완도산 광어찜 밑으로는 느타리 버섯 퓨레, 위로는 호두가루와 금귤 제스트가 뿌려졌으며 당귀 오일을 넣은 광어뼈 소스를 부어주십니다. 버섯 퓨레와 생선 요리의 조합은 처음인 것 같은데 굉장히 잘 어울리고 생선이 어쩜 이리 부드러울까요? 흐물거리는 것이 아니라 생선살의 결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입안에서 녹는 느낌이었습니다. 꼭 생선살로 퓨레를 만든 것 같았습니다. 근래 먹었던 생선 중 가장 기억에 남을 정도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중간에 쉬어가는 palate cleanser로 소르베를 주셨습니다. 셰프님이 한국 찜질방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찜질방 식혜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솔잎 오일이 뿌려진 식혜 소르베입니다. 담겨진 항아리 모양이 볼이 귀엽습니다.
지리산 흑돼지의 뼈등심 부위를 사용한 메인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 년 전에 만든 메주를 사용한 된장 퓨레와 돼지뼈 육수가 부어집니다. 어떻게 조리한지는 모르겠는데 돼지 등심은 전혀 퍽퍽하지 않고 촉촉하며 탄력이 있습니다. 소스는 된장이라 그런지 짭조름하며 꽤 한국적이었으며 고기와도 매우 잘 어울렸습니다. 저에게는 하이 스탠다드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돼지 등심 요리였습니다. 곁들여진 음식은 하루 정도 삶아 부드럽게 만든 돼지머리고기와 솔잎 반죽을 치대어 만든 크로켓입니다. 메인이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끝나가는 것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마지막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메인 디저트로 도라지 케이크 나왔는데 겉면은 고사리를 글레이징한 시럽으로 코팅했다고 합니다. 위에는 쑥갓튀김과 비트 파우더를 올렸고 아래쪽엔 caramelizing한 화이트 초콜릿 가루를 뿌렸습니다. 흑삼 소르베와 연근칩, 치커리 피클도 함께 나왔는데 한국적인 식재료로 만든 디저트들이 왠지 생소하게 다가왔는데요. 특이하고 재미있는 디저트였습니다. 헛개나무차와 참기름 캐러멜이 나옵니다. 참기름은 향이 너무 강해 재료 본연의 맛을 없애버려 외국 셰프들이 기피하는 오일이라고 합니다. 그런 참기름으로 캐러멜을 만들었다니 매우 신기했는데요. 한 개 먹고 집에 가는 내내 고소한 참기름 향이 코끝을 맴돌았습니다. 저는 이번 에빗 런치가 매우 마음에 들어 한 달 뒤 디너를 예약하고 왔는데요. 사월이면 한국의 봄의 식재료로 어떤 요리를 보여줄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